봄의 향연. 새 달력을 바꿔 걸어놓은 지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. 그러니까 벌써 일 년의 삼분의 일이 지난 거지요. 어둡고 음산했던 겨울의 그림자가 모퉁이를 힘겹게 돌아나갈 때 소리 없이 다가온 봄은 수줍게 얼굴을 내밀더니 어느새 제 주변엔 예쁘고 화려한 꽃들이 저의 눈을 자극합니다. 눈부시도록 아름다운 연산홍, 귀여운 팬지, 우아한 튤립, 화려한 데이지. 말로는 형용할 수 없는 예쁜 자태와 색깔들. 아, 그러고 보니 오월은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던가요? 일 년 중 기념일과 행사가 가장 많은 달이기도 하죠. 이 계절, 이 아름다운 오월에 꽃들이 펼치는 봄의 향연에 여러분의 눈을 잠시 쉬어가지 않겠습니까?